클릭 감사합니다. 삶테크TV 김선풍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코로나 일일 확진자 천 명 넘어서 삼 단계 격상이 불가피하고 일상 올스톱 셧다운, 자영업자의 눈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 십이월 십삼일 첫눈 오는 날인데요. 여러분, 첫눈을, 첫날에 가족과 또 지인 간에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고요. 늘 일상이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연말 특수 보고 버텼는데 벼랑 끝 몰린 자영업자의 눈물인데요. 코로나 확진 천 명대 진입, 방역체계 붕괴 가능성 고조, 삼 단계 격상이 불가피하다. 자, 일상 올스톱 위기 임박했고 수도권 이 점 오 단계 거리 효과가 의문되고 거리두기 삼 단계 격상되면서 사실상 모든 일상이 셧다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거리두기 삼 단계가 된다면 사실상 모든 사회활동이 자, 올스톱 된다는 것이죠. 심각한 상태죠. 자, 대출 맡겨 집도 팔았다. 자영업자의 눈물, 자영업자가 제일 고생이 많죠. 자, 연말 특수실종, 더 추운 겨울 자영업자의 최악의 연말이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코로나 삼 차 대유행이 현실로 다가왔는데 방역당국은 현, 현 상황에 대해서 자, 삼 단계 격상을 감안하고 대책에 들어갔다는 것인데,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천 명을 넘어섰고 국내 자, 첫 확진자가 발생한 지난 일월 이십일일, 이십일 이후 자, 십일 개월 만에 약 일 년 만에 처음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격상이 불가피할 전망인데, 대한민국 현재 전체 확진자 수가 사만 이천 명이 넘고 있고 일일 확진자 수가 천삼십 명에 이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사망자 수는 오백팔십 명이고요. 자, 중앙 십이월 삼일 대책본부에 따르면 신규 확진자 수는 천삼십 명으로 직전일과 구백오십 명과 비교해서 팔십 명 늘었고, 최근 일주일 동안 신규 확진자 수가 아, 급진적으로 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백, 오백 명, 육백 명 있으나 자, 두 배 수준으로 이제 뛰어 올라온 것이죠. 그래서 자, 지난 육 일부터 보면은 오백칠십칠 명에서 육백삼십 명, 육백십오 명, 오백구십 명, 육백칠십일 명, 육백팔십 명, 육백팔십구 명, 구백오십 명으로 집계됐고 이제 천 명이 넘어선 것이죠. 자, 이렇게, 에, 이렇게 해서 삼 단계가 되게 되면 사회의 모든 활동이 올스톱 된다는 것입니다. 자, 참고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자, 이 확진자 수가 부정확하다는 것입니다. 자, 제일 중요한 것이 자, 우리가 체크, 체크하는 이 숫자가 공개가 될 텐데요. 검진을 몇 명을 해서 몇 명이 몇 프로가 돼서 몇 명이 됐다, 이런 것이 공개가 될 텐데 이런 부분이 누락됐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것을 어떻게 보면 자, 제대로 발표하지 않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만 명을 검진한 거하고 십만 명을 검진하는 거하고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 것을, 이것을 활용한다, 아, 정치적으로 이용한다라는 것이 너무 참 참 안, 불행한, 불행한 모습이고요. 어쨌든 중요한 것은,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 명이 넘어섰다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는 이보다 훨씬 더 높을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장 강력한 방역 조치로 일, 일일 확진자 수가 두 배로 증가하는 경우가 일주일 이내에 두 회, 이 회 이상 발생할 때 발동되는 것이, 자, 삼 단계죠. 자, 이, 이 방, 방역 지침에 따르면 필수적 사회경제활동 외 모든 외출과 모임, 다중이용이 금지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경제적 피해, 사회적인 피해, 자영업자 피해, 모든 피해가 심각, 심각하죠. 실내에 십 인 이상 모이는 집회 모임 금지되고, 자, 학교 유치원 등은 원격 수업으로 전환해가 휴업을 해야 되고, 민간 기업도 필수적 인원을 제외하고 전원 재택근무를 권고하게 하고, 결혼식장에서 예식을 진행할 수 없고, 정부가 고위험시설로 지정한 유흥주점, 노래방, 피씨방, 카페 등도 모두 운영을 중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전 세계적으로도 보면은 코로나 사태가 지속적으로 지금 확산되고 있죠. 이렇게. 그래서 전체, 전체 세계 인구는 칠천백만을 넘어서고 있고, 사망자 수는 자, 백육십만 천백육, 자, 백육십일만 천육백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참 심각하죠. 그래서 확진자 수가 우리나라 수보다 훨씬 더 많은 칠천 명이 넘, 칠천만 명이 넘어서고 있고, 사망자 수는 백육십만 명. 자, 큰 도시 두 개 정도의 인원이 사망했다는 것입니다. 자, 한국은행에 따르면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시행될 경우 민간 소비는 십육 점 육 퍼센트, 국내 총생산은 팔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한국 경제가 지금 매우 심각한데요. 여기에다가 훨씬, 자, 넘어진 데 엎어진, 자, 엎어진 데 덮치는 그런 격이 되겠죠. 자, 사회적, 사회적 거리두기가 마지막 단계의 삼 단계로 격상되면 전국에 오십만 개 이상의 시설을 문을 닫아야 되고 사회 경제적 피해가 막대할 것으로 보이는데 일상 셧다운에 가까운 조치가 되겠습니다. 자, 상황을 전국적으로 대유행으로 평가하고 의료체계 붕괴를 막기 위해서 원칙적으로 집에만 머무르며 다른 사람과의 접촉을 최소화하는 것이 골자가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집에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을 만나지 말고요. 자, 이런 사태가, 아, 지금 삼 단계라는 사실입니다. 자, 거리두기 삼 단계가 되면 사실상 모든 사회활동이 올스톱되고 현재는 가장 강력한 방역 조치로 일일 확진자 수가 두 배로 증가하는 경우가 일주일 이내 이 회 이상 발생할 때 발동되는데, 방역 지침에 따르면 필수적 사회 경제적 이외에 모든 외출과 모임, 다중이용, 운영이 일체 금지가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 심각한 사태로 되게 되고요. 자, 결혼식장에 예식, 예식할 수 없다고 말씀드렸고, 고위험 시설로 지정한 유흥주점, 노래방, 피씨방, 카페 등도 모두 운영이 중단, 중단된다는 것입니다. 자, 대출 막혀서 집도 팔았다. 자영업자의 눈물이죠. 자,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가장 힘들고 어려운 계층이 이제 자영업자입니다. 자영업자의 피눈물을 흘리고 있죠. 자, 이제는 대출도 안 된다. 집도 줄이고 가진 거 다 팔아가면서 십 개월 버텼는데 이렇게 돼 있죠.
자, 소상공인연합회가 지난 구월 전국 일반 소상공인 삼천사백십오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월간 폐액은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이 약 삼십일 퍼센트로 가장 많고, 자, 매달 오백억에서 천만 원이 삼십 퍼센트고 사업장 폐업을 고려한 응답은 오십 퍼센트, 절반에 달했습니다. 자, 이렇게 결과적으로 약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피해를 보고 있다는 것이죠. 피해를 안 본 것은 자, 십몇 프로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빚으로 버티는 자영업자도 크게 늘어서 한국은행에 따르면 대부분 자영업자가 구성된 비법인 기업 대출은 올해 삼 분기 말 기준 삼백팔십칠조 구천억을 기록하고 있고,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올라온 코로나 전쟁 이후에 자영업자만, 왜 자영업자만 일방적 총알받이가 되나요? 라는 글에는 청원 십삼 일 현재 십삼만 명 동의를 얻고 있는데, 안 그래도 길어진 코로나 사태로 대출은 물론 시비까지, 사비까지 털면서 버티고 있지만 대출 원금이나 자, 임대료 같은 고정비 탓에 결국 문을 닫을 지라는 호소가 되겠는데, 자영업자가 더욱 가혹한 코로나십구, 실제 코로나십구가 기승을 부릴 때마다 가장 큰 타격을 자영업자의 몫이 됐다는 것이고, 중소기업연구원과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 팔월 중순 수도권 중심으로 발생한 코로나 여파로 자영업자 비중이 높은 도소매 숙박업 구월 취업자 수는 이천십삼 년 삼월 오백사십구만 명 구천 명 이래 가장 적은 오백오십일만 오천 명을 기록하고 있고, 당시 수도권에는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가 발령되면서 일반 음식점과 휴게음식점, 제과점 등이 아홉 시 영업을 조-, 자, 금지받았고 피씨방이나 노래방, 뷔페 등 아예 영업이 중단됐었습니다. 특히 자영업자 중에서도 고용을 둔 자영업자가 주로 타격을 받아서 경제약자인 임시 일용직들의 수난을 겪고, 겪었었는데, 고용원이 있는 자영업자 수는 오월 말에만 전년 대비 마이너스 이십만 명을 기록하며 올해 중 최대의 감소폭을 찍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사람들은 바로 자, 여기에 일용직, 임시직이 또 되겠죠. 자, 유월 말에는, 유월에는 마이너스 십칠만 삼천 명, 칠월에는 십칠만 오천 명, 팔월에는 십칠만 이천 명, 구월에는 십오만 구천 명, 자, 시월 달에는 십육만 팔천 명. 자, 이렇게 꾸준하게 이렇게 감, 자, 예, 증가해서, 증가가, 이렇게, 이제 고용 인원이 감소세에 있습니다. 자, 십일월 달은 더 심각하겠죠. 자, 십이월 달은 더욱 심각하고요. 자, 완전 셧다운 상태가 되겠죠. 자, 어려움에 처한 자영업자들은 결국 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는 등 빚을 내서 간신히 버티는 실정인데, 한국은행에 따르면 삼 분기 말 자영업자가 서비스 대출 금액은 이십팔조 구천억으로 집계됐다는 것입니다. 자, 이 분기 사십칠조 이천억 원에 비해 줄어든 규모이지만 여전히 다른 사람에 비해서는 증가세가 월등하고, 더구나 서비스 중에서도 약한 고리인 도소매업 육조 천억 원 대출 증가 폭은 부동산업 다음으로 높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연말 특수 보고 버텼는데 벼랑 끝 몰린 자영업자의 눈물이죠. 자, 연말에 자, 이거 특수를 보고 그동안 이제 버텨왔는데 연말에 이렇게 삼 단계로 됐을 때 피해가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연말 특수 실종, 더 추운 겨울, 결과적으로 코로나십구 확산에 자영업자들은 최악의 연말을 보낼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데 연말 특수 상황을 반전을 노렸으나 코로나 확진자 수가 천 명을 돌파하면서 거리두기 삼 단계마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미 정부는 거리두기 삼 단계 격상 여부를 내부적으로 검토 중이고 삼 단계가 격상이 되면 산업과 생활의 필수적인 시설 외 나머지 시설은 운영이 자 금지가 되죠. 사실상 코로나십구 상황이 지속되면서 연말 특수는커녕 최악의 연말을 맞을 자영업자들의 고심이 갈수록 깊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코로나로 천 명대 진입, 방역체계가 붕괴되고 자, 삼 단계 격상은 불가피하다는 내용이 되, 되겠고요. 자, 확진자 증가수가 수그러지, 수그러지지 않고 있는 가운데 신규 확진자 수가 천 명이 넘었다는 점에서 자, 삼 단계 격상이 불가피할 전망인데 사회적 거리가 마지막 단계인 삼 단계로 격상되면 전국적으로 오십만 개 이상의 시설이 문을 닫아야 하는 등 사회 경제적 피해가 엄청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당, 일상 자체가 셧다운에 가까운 조치가 되겠는데, 자, 모든 사회활동이 올스톱되고 자, 필수적인 사회경제활동에 모든 외출과 모임, 다중이용시설이 이제 금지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민간기업도 이렇게 저는 재택근무를 해야 되고 결혼식장도 결혼도 할 수 없고 고위험시설은 이제 말할 필요도 없겠죠. 그래서 모든 것이 이제 중단되는 그런 사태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지 않아도 무너지는 자영업자와 한국 경제에 심각한 피해가 오래되고, 자, 이 어려운 시기에 각자 건강을 지키고 또 현금을 중심으로 달러를 중심으로 위기를 슬기롭게 준비하고 극복해야 될 것입니다. 가장 어려울 때 준비할 것은 이 어려울 때일수록 더욱더 가족 간에 더 화합하시고 또 서로 단합하셔서 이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